안녕하세요, 청소입니다. 드디어 사면복권 대상자가 선정이 됐습니다. 결정이 됐어요. 여기에는 정말로 말도 안 되게, 그러니까는 윤미향 씨 말도 안 되게 그 돈을 갖다가 그 위안부 할머니 돈을 이렇게 그 자기 통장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기부금 형태로 그 원래 자리로 다시 되돌아가는 뭐 이런 형태였었는데, 그걸 가지고 통장으로 윤미향 씨가 들어온 것까지만 조사를 해가지고는 실형을 선고한 이 말도 안 되는 무지몽매한 어떤 이 무지막지한 어떤 횡포에 당한 분이잖아요. 물론 조국 그 가족은 이루 말할 것도 없고, 최강욱 전 의원도 마찬가지고 사인 하나 그거 했다고 그 인턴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거 가지고 전부 다 실형을 받으신 분들인데 잘 됐습니다. 이제 반격의 때가 왔다. 이 진격의 거인들, 예? 복수의 칼날. 복수는 천만 배 피해 복수를 해줘야 돼요. 그냥 그 받은 만큼만 되돌려주는 거, 이거 말도 안 됩니다. 저는 천만 배, 예, 천만 배 복수를 해야 된다. 그래서 검찰 개혁을 완벽하게 이루어내기 위해서 최강욱과 조국 대표는 이제 천만 배 피해 복수를 시작을 해라. 부탁입니다. 그냥 봐주면 안 돼요. 받은 만큼 되돌려주는 거 이거 안 됩니다. 적어도 1000배 이상. 아, 천만 배가 제일 좋겠죠. 안녕.